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라마숏톡입니다. 오늘은 SBS 드라마 굿파트너 7화의 예고편을 바탕으로 다가올 에피소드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깊이 있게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일어난 사건들이 어떻게 이어질지 함께 예측해볼까요? 먼저 지난 6화에서는 불륜녀 주제에 자기가 설득해서 양육권 주라고 할 테니 빨리 재산 분할라고 협의 이혼하라고 회유하기 시작한다. 선을 어디까지 넘을 건지. 최사라 당신 해고야. 6화 이혼 소송을 보면서 어떤 부부는 양육권을 서로 가지겠다고 하고 어떤 부부는 양육권을 서로 가지라고 하는 이 기괴한 상황 속에서 차은경은 문득 자신이 변호사로서 입지를 다져오는데 집중하느라 딸 재희에게 신경 써주지 못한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낀다. 남편 김지상이 불륜을 저지르긴 했지만 딸의 양육 대부분을 케어했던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차은경은 강한 외모 뒤에 숨겨진 내면의 아픔을 드러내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그녀의 결정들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이제 차은경과 한유리의 관계가 더욱 복잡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고편에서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갈등이 7화에서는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차은경은 자신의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성향이 강한 반면 한유리는 좀 더 감정적이고 인간적인 접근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상반된 성격들이 충돌하면서 두 사람의 갈등이 더욱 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차은경의 강한 성격이 한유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한유리가 어떻게 변화할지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차은경의 감정적인 면이 더욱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차은경은 외적으로는 강하고 냉철한 변호사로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이혼 문제와 개인적인 상처들로 인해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완벽해 보이려 하지만 7화에서는 그녀의 취약한 면이 드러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한유리와의 갈등이 심화되면서 차은경은 자신의 감정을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 과정에서 차은경은 자신이 가진 상처를 마주하게 되고 그것이 그녀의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우진의 역할도 이번 에피소드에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는 차은경과 한유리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따라 이야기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진은 차은경의 옛 동료이자 현재는 한유리의 동료로서 두 사람 모두에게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가 차은경과의 과거를 떠올리며 그녀의 편을 들 것인지 아니면 한유리의 새로운 시각을 지지할 것인지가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은 단순히 갈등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을 넘어서 드라마의 전반적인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또한 예고편에서는 새로운 사건이 등장할 가능성이 암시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차은경과 한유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들이 이 사건을 통해 다시 협력하게 될지, 아니면 갈등이 더욱 심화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새로운 사건은 두 변호사에게 또 다른 도전을 안겨줄 것이며, 이들이 사건을 해결하는 방식은 그들의 성장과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 사건이 단순한 법적 문제를 넘어서 개인적인 문제로 확장될 가능성도 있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는 에피소드가 될 것입니다. 이번 7화에서는 한유리 엄마의 내연녀 사건도 주요 갈등의 한 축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한유리는 이 사건을 통해 자신이 가졌던 가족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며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결할지 큰 고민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이 그녀의 감정적인 변화를 어떻게 이끌어낼지, 그리고 차은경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합니다. 이 사건이 한유리가 법조인으로서 그리고 딸로서 어떤 선택을 하게 만드는지가 중요한 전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한유리는 이 사건을 통해 더욱 성숙해질 수 있지만 동시에 큰 상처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차은경과 한유리의 대립은 법정 밖에서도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자신들의 신념과 가치관을 더욱 강하게 고수하려 할 것입니다. 이러한 대립은 단순한 법정 드라마의 틀을 넘어서 인간적인 감정과 관계의 복잡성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 두 인물이 각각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그로 인해 어떤 후폭풍이 발생할지 매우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 과정을 통해 두 변호사가 어떻게 성장하고 변화하는지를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7화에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